제품 소개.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M Four는 애플의 최신 M four 칩을 탑재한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을 자랑하며 크리에이터와 전문가들에게 최적화된 기기입니다. 주요 특징. M four 칩, 십이 코어 씨피유와 십팔 코어 지피유로 강력한 성능 제공. 인공지능 연산 가속 기능으로 빠른 작업 처리. 디스플레이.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로 뛰어난 색 재현율. 삼천이십사 엑스 천구백육십사 해상도, 최대 천육백 니트 밝기. 배터리. 최대 십팔 시간 사용 가능. 빠른 충전 지원으로 삼십 분 충전 시 최대 오십 퍼센트 사용. 포트. 썬더볼트 사 포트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 카드 슬롯 포함. MagSafe 삼로 안정적인 충전. 사운드. 육 스피커 시스템과 공간 음향 지원으로 몰입감 있는 오디오. 장단점 분석. 장점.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비주얼. 다양한 포트로 확장성 우수. 오랜 배터리 수명. 단점. 높은 가격대. 무게가 다소 무거운 편 약 일 점 육 킬로그램. 팬 소음이 들릴 수 있음. 사용 사례. 크리에이티브 작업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에 최적. 개발자 다양한 프로그래밍 환경에서 원활한 작업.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 및 문서 작업에 적합. 일상 사용 웹서핑, 스트리밍, 일반적인 오피스 작업. 무게. 약 일 점 육 킬로그램로 휴대성은 있지만 장시간 이동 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평균적으로 최대 십팔 시간 사용 가능하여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빠른 충전 기능으로 짧은 시간 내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구매 추천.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M Four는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고성능 노트북을 원하는 크리에이터 및 전문가, 애플 생태계를 선호하는 사용자, 높은 품질의 디스플레이와 사운드를 중시하는 분. 반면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이나 경량 노트북을 원하는 분들은 다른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애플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M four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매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